10대 재앙 마지막 10번째 장자 재앙. 한밤중에 애굽 생축의 초태생과 애굽의 맏아들 장자를 모두 죽이는 장자 재앙은 10가지 재앙 중에서 가장 혹독한 재앙이자 최후의 재앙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처음 부르실 때부터 장자를 칠 때에야 비로소 바로가 이스라엘을 놓아줄 것이라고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장자 재앙을 통해서 바로는 자신이 애굽의 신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참신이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장자 재앙을 당한 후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라고 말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장자 재앙을 통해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시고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절기를 지키는 백성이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로 하여금 장자 재앙을 예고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직접 시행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2장 29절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심에 하나님께서는 3일 동안의 흑암 재앙이 끝나고 1월 15일이 시작되는 목요일 밤에 장자 재앙을 일으켰습니다. 그 결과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은 사람부터 짐승까지 다 죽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장자는 가족과 나라의 유업을 이어가는 힘을 상징했습니다. 그 나라의 권위와 영광을 대표했습니다. 이러한 장자가 하루아침에 모두 몰살당했다는 사실은 애굽이 모든 가정과 나라의 장래까지 완전히 끊어놓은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이제 애굽의 권위와 영광은 사라지고 그 백성은 멸망할 것이라는 심판의 의미입니다. 바로와 그 모든 신하 그리고 모든 애굽 백성은 자신들의 장자가 죽는 이 엄청난 대가를 치르면서 하나도 빠짐없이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자신도 모르게 일어나 두려움으로 경의를 표하였던 것입니다. 애굽의 전무후무한 큰 호곡 큰 곡성곳 비명, 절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여 친히 찾아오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노예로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애굽의 10대 재앙인 첫 번째 피 재앙 주전 1445년 12월 25일부터 마지막 장자 재앙 주전 1446년 1월 15일까지 20일간 재앙을 내리셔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출애굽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그 원수들을 강력하게 심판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결국 바로는 그 밤에 모세와 아론을 부르고 그 앞에서 완전히 항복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을 더 이상 노예 집단으로 보지 않고 국가로 인정하였습니다. 마지막 10번째 장자 재앙을 당한 바로에게 이스라엘은 애굽을 이긴 큰 백성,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애굽을 굴복시킨 큰 국가로 보였던 것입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은 큰 재물을 이끌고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400년 애굽 종살이 노역에 대한 품삯을 계산하여 큰 재물로 갚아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큰 제물은 광야에서 성막 건축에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장자를 훼방하면 반드시 심판을 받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참으로 하나님의 장자, 독생자이십니다. 로마서 8장에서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 종말에도 하나님의 참 장자이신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는 반드시 심판을 받아 멸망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장자 재앙 때에 하나님께서는 애굽 가운데로 직접 들어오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도 세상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세상 가운데로 들어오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주님께서 재림 때에도 다시 이 세상 가운데로 들어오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모든 사단의 영적 장자들과 악의 세력을 완전히 진멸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지금도 살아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우리의 남은 인생길이 되시길 소망합니다.